안녕하세요. 템플턴의 유튜브 방송입니다. 시장이 아침에 정부가 정기시장이 열리기 전에 주식 양도세 부과 대상이 종목당 50억 원을 유지하겠다, 이렇게 경제부총리가 발표를 하며 속보로 발표하면서 오늘 시장도 또다시 올라가서 11포인트를 올라가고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을 보면 그동안에 이제 주도주가 이제 조방원 갔었는데요. 조방원. 지금 조방원이죠. 원래 이제 이렇게 많이 나온 주도주인데 지금 조방원. 예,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나 지금 볼까요? 지금 오늘 보면 조선주 조정, 방산주 조정, 원전주 조정. 그러면 이제 오늘은 올라간 게 다 이것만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지주사가 강하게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주들이, 증권과 은행주들이, 금융주, 증권과 은행주들이 동시에 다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그럼 지금 조방원 중에서 조선주, 방산주, 원전주, 이건 아직 지금 미국과의 그 합의도 남아있고, 방산주는 이제 아직 뭐 실적은 당연히 뭐 3분기 좋다고 그러는데 아직 발표는 다음 달 10월 달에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뭐 지금 고점에서 주춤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조선주는 지금 지난번에 삼성중공업이 이미 노사 합의가 끝났죠. 그러나 지금 현대중공업은 지금 노사 합의가 아직 안 끝난 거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원인이 아마 또 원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그 관세 합의로 나서 그 마스가 프로젝트, 여기에도 아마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어쨌든 간에 가장 오늘 힘들었던 것은 종목들이 주도주로 가고 있던 조방원이 대체적으로 하나씩만 보고 가겠습니다. 지주사로서는 뭐 당연히 현대, HD 현대가 박스를 돌파하면서 강력하게 나갔고요. 그죠? 박스를 강하게 돌파 나가면서 멋있는 일이 벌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주사, 그 다음에 은행주, 하나 금융지주 역시 돌파를 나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조방원이니까 지금 금융주는 이제 증권주가 키움증권이 상당히 강하게 나가면서 신고가를 갔죠. 그 다음에 증권주가 그렇고 금융주는 아까 한화은행 받고, 그래서 지금 주중에서 주도 쪽이 지주사와 그 다음에 금융주가 강하게 나갔다. 대신 이제 조선주가 한국조선해양, 올라가질 못했고요. 왜 안 나오죠? 그래서 현대중공업, 조선주들이 전체 피팅 기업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정하고요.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가 일단 황제주가 됐다가 한화 황제주가 됐다가 좀 조정을 받았죠. 이렇게 방산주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그죠? 조정은 조정다운 조정은 아니고요. 당연히 반등을 위한 지금 서서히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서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 대신 이제 그 경고를 받으면서도 올라가는 것이 이제 뭐 현대로템, 뭐 현대로템은 뭐 경고를 받지는 않았지만 이제 뭐 다이내믹스 변속기 만드는 방산주 이런 것들이 좀 그죠? 경고를 받으면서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뭐 추세가 엄청나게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굳이 팔아야 될 이유는 없다. 이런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주도주를 들고 갈 거냐. 그래서 조방원 중에서 조선은 조정받았고요. 그 다음에 방산주도 지금 받고, 그 다음에 원전주가 이제 두산에너빌, 에너빌리티. 어렵죠. 오늘은 원전주 특히 더 많이 조정을 해줬습니다. 이것은 아마 그 대통령 그 100일 기념에서 그 문제가 됐던 것이 이제 원전은 뭐 건설이 15년 걸린다. 이것은 이제 대통령이 잘못 알고 잘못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제 본인의 공약에 따라서 원전을 갖다가 좀 뭐죠? 원전을 약화시키고 대체 에너지 쪽으로 가서 원전 건설에 15년 걸리고 대체 에너지는 1년이 걸리니까 대체 에너지다. 그런데 저는 뭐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이 대표적인 사람이 일론 머스크가 뭐라 그러냐. 원전을 포기하는 것은 전력 공백이 갖고 있기 때문에 미친 짓이라고 그랬습니다. 3년 전에. 자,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가 미친 짓을 하는지도 모릅니다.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또 비난하실 분도 있는데, 자, 우리 15년 걸린다는 얘기는 잘못된 거고요. 넉넉 잡고 해서 3년에서 4년이면 완공된다고 그래요. 우리나라 기술적으로. 근데 이거를 제대로 찾아보고 확인한 다음에 우리나라 그 저기를 다 찾아보고 그런 것을 말씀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제대로 얘기를 못했다는 것이 이제 여기 보면 그다음에 이제 코리아 하나 보여줄게요. 원전에 대한 그 자료를 제가 여기다 해놨나요?
여기가 나와 있어요. 제 그 블로그인데요. 이건 뭐 볼 필요 없고. 원전건설 26, 국내 원전 26기 전소조다하면 7년 8개월이었다. 최근에 와서 보면 지금 5, 6년 발전 용량 대비 착공 5, 6년이면 상업운전이 가능하는데 15년 걸린다고 잘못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 신속한에서는 태양광 풍력인데 이걸 건설한다고 해서 지금 되는 거고 우리나라 땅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장 제가 볼 때는 이게 얼마나 어려운 거냐면요. 지금 보시면 80년대 착공가 7년 8개월, 8년 8개월 걸렸지만 90년대 와서는 5년 10개월, 7년 1개월, 5년 8개월 이 정도뿐이 안 걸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것이 건설돼서 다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우리나라가 그 태양광하고 그 다음에 그 풍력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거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 뭐 1년에 완공된다. 완공되면 뭐합니까? 가장 중요한 인프라거든요. 우리나라 인프라. 따라서 전력을 만들면 써야 될 장소는 어디죠? 용인입니다. 용인. 그죠? 이래서 심각한 위기에 갈 수 있어서 이 용인 쪽에 그 전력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것이 전력으로 가져온 다음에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인프라 구축이 안 된 상태에서 아무리 건설해놓고 풍력발전소 그 다음에 태양광 발전소를 해봤자 그럼 풍력으로 우리나라 전기를 일으킬 수 있는 좋은 장소는 태백산맥뿐이 없고 그 다음에 태양광은 뭐 여기저기 있다 그래도 그만큼 가져올 수 있는 그 지역이 좋고 문제는 그걸 평택이라든지 용인 쪽으로 수도권으로 전기를 끌어올라면 이 인프라 구축이 그래서 대체 에너지 뭐냐면 서해안 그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그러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돈이 무진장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도요. 따라서 지금 그것을 어떻게 조화롭게 할 거냐가 정부가 연구를 해야 되는데 자꾸 풍력이나 대체 에너지로 가게 되면 진짜 원전 생태계 르네상스 시대를 열릴 때 우리는 손가락 빨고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는 뭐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그 리스크가 한국 그 리스크는 일단 뭐 대체 에너지뿐만 아니라 그 또 하나가 이제 대주주 양도세 완화, 그것이 50억으로 이제 결정이 났으니까 이제 문제될 게 없고요. 또 하나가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아마 그 35%에서 25%로 낮추는 쪽으로 얘기가 된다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이제 사라지고 우리 시장은 4000포인트를 향해서 계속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이 주도주를 잘 담아서 시장을 이어가는 행복한 투자가 되시기를 짧게나마 이렇게 오늘은 요 정도로 얘기하겠습니다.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그 다음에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사랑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